네, 안녕하십니까. 조견 이사입니다. 2025년 6월 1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전월세 신고제 의무화에 대해서 가지고 왔고요. 왜 새롭게라는 표현을 썼냐면 기존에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계도 기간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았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전월세 신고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과태료 30만 원 이하에 이제 처하게 되는 게 6월 1일부터 실질적으로 시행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얼마짜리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가 30만 원이 초과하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한 달 이내 어디로? 행정복지센터로 가셔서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과태료 맞으실 일 없습니다. 더 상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